<laughs> 안녕하세요, 찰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하신 만화는?
음, 오늘 준비하신 만화는 머리숱 적은 사람들은 머리숱 적은 사람들은 가슴이 쫄깃쫄깃해지는 요주의 만화입니다.
<laughs> 오늘 준비하신 만화는? 오! 그래요? 네.
오늘의 만화는 머털도사.
머털 도사 두둥둥둥둥. 전 단 일 편도 본 적이 없어요.
일 편도 본 적 없지만 모르는 만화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워낙
묘선이가 나와서 알긴 아는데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근데 머리카락은 왜요?
아, 머리카락이 사이에 좀 많아요. 누덕산에서 누덕도사가 있어요.
네. 네.
여기에 도술을 배우고 있는 소년이 머털인데 가난하고 가진 것 없는 머털이가 도술을 배워서 악당 거꾸리와 싸워서 평화를 찾아오는 그런 이야기인데, 이건 전 개인적으로 한국의 해리포터 머리카락의 힘의 근원으로 설정한 것은 야, 약간 그런 느낌 좀 들기도 하고요.
네. 어. 네. 아, 삼손이는 삼손. 네.
그리고 또 묘선이가 왕지락 도사의 딸이잖아요.
네.
약간 원수의 딸과 썸씽이 있었던 것들도
아, 묘선이는 반대편, 어, 그 도사의 딸이구나.
그렇게 되는데 이제 어떻게 둘이 또 한편이 되는지 <laughs> 하여튼 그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거 로미오와 줄리엣이네. 네.
특히 머털도사에는 특별한 이름의 등, 등장인물이 있으니 그게 바로 묘선이죠.
음?
왕지락 도사의 딸이지만 묘하게 선한 묘선이고요.
음. 아, 아빠 같지 않네요.
그렇습니다. 결국 머털이와 함께 악당을 무찌르게 되고, 왕지락 도사의 임팩트가 워낙 강해서 많은 사람들이 왕지락 도사를 악당으로 알고 있는데, 이 악당의 최종 보스는 그 제자 거꾸리가 최종 보스입니다.
아. 네. 밑에서 움직이고 있었네요.
그렇습니다. 이 얘기를 좀 들어보면 누더기 도사.
그럼 누더기 도사랑 왕지락 도사는 어떤 사이예요? 둘이 뭐 친구였는데 적이 된 거예요?
아, 예, 누더기 도사가 무서워서 왕지락 도사가 욕심껏 사람들을 착취하지 못하고 있었다.
왕지락 도사란 사람은 겉과 속이 다른 인물이야. 겉으로는 웃음 짓고 있지만 속으로는 도술로 이 세상을 손아귀에 넣고 지배하려는 음흉한 마음을 품고 있느니라.
겉과 속이 다르고.
그렇다. 그자가 음흉한 발톱을 감추고 있는 까닭은 나의 도술이 자기보다 한 수 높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이지. 만약 내가 이제 평범한 늙은이에 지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된다면 그때는 주저하지 않고 마각을 드러내겠지.
어이, 도사님, 그게 무슨... 왜 도사님이 도술을 부릴 수 없습니까?
그랬구나.
그렇습니다.
눈치를 보고 있었구나.
그랬었습니다.
네.
누덕봉이 있는 누덕산에는 누덕도사에게 못났지만 착한 제자 머털이가 있었었고요.
못났지만 이런 거 꼭 넣어야 돼요?
못, 못생겼어요. <laughs> 되게.
<laughs> 봤어요. 뭐 묘선이도 그렇게 이쁘진 않던데 뭐. 네. 아무튼.
그 등, 만화 안에서는 되게 예쁜 설정이니까.
네.
열정페이의 아이콘이에요.
아.
한 십 년 동안 무보수로 장작 패기, 발톱 깎아주기, 밥하기, 집안 청소하기, 등 긁어주기, 뭐 이런, 네, 그런 것도 잡일들 했었고, 혹사도 이런 혹사가
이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잡일들을 했구나.
나 지겨워.
없었었는데,
아이고, 내 발전의 신세.
이 녀석아, 스승님 발이 뭐가 더럽냐? 이래봬도 한 달 전에 깨끗이 씻은 발이다. 이게 무슨 냄새냐?
유일한 바람이 누덕도사에게 도술을 전수받는 거였었거든요.
어떤 도술이에요, 그게?
어떤 도술인지 받고 싶었는데 안 가르쳐줘요.
나쁘다.
나쁜데, 근데 이게 머털이가 몰라서 그렇지 누덕도사가 다 전수해줬어요.
아, 못생겼는데 멍청하구나.
<laughs> 하지만 착했었다라는 거.
머털이가. 네.
착한 거 가지고 있는데.
일도 도움 안 돼, 요즘 세상에.
<laughs> 그렇습니다.
네.
하여튼 머털이는 그걸 모르고 계속 착취를 당하고 있었는데, 머털이의 도술은 머리를 세우면은 뭐든지 변할 수 있는 걸로 이렇게 도술이
네.
이날 이때까지 가르쳐 주신 거라군요.
되는데,
이 머리털 세우는 것밖에 없는데 전 못해요. 질게 뻔한데 어떻게 거꾸로야 결어요?
너는 이긴다.
예?
이기게 되어 있어. 그러나 그것이 고민이다.
그러나
이 문제가 뭐냐면요.
응?
머털도사가, 아, 머털이가 도술을 쓰게 될 수 있다는 것은 누덕도사가 도술을 전부 다 전수해줬다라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누덕도사는 평민이 되는 거예요.
아, 자기 걸 기운을 다 줬기 때문에.
다 준 거예요. 이거를 왕지락 도사가 알게 되면은 먹혀버리는 거죠.
어. 아, 누굴 먹어요?
내가 말하지 않았냐? 내 도술의 모든 능력을 내게 다 물려주었다고. 그러니까 이 사실을 왕지락 도사가 눈치채는 날엔 너도 나도 살아남지를 못해.
누덕도사를 먹고 <laughs> 누덕이 마을을 먹고 큰, 큰일 나는 거죠.
네, 누덕산도 먹고. 네, 비밀로 해야 되네.
네, 그렇지만 그렇지만 누덕도사를 도와하는 왕지락 도사는 늘 머털이를 관찰했었는데, 누덕도사가 머털이를 이렇게 도발해요.
네. 어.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누, 머털이가 머리카락을 세우고 도술을 보여주면서 그때 왕지락 도사가 불을 쏴버려요.
어, 들켰네.
들켜서 머리카락을 다 태워버리죠.
이런,
이것 보세요. 이깟 녀석이 무슨 도술을 부립니까? 넌 내 발바닥에 흙만도 못해! 야, 이 녀석이 머리털을 세워?
야, 두 눈을 뜨고 똑똑히 봐, 임마!
아니.
이런.
힘의 근원이 사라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누덕도사랑 머털이 아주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되죠.
어, 이거 흥미진진해요.
누더마을 사람들을 모두 잡아라! 지금부터 한 녀석도 남김없이 잡아서 우리 지락마을에
왕지락 도사 거꾸리 관계를 좀 봐야 됩니다. 왕지락 도사는 거꾸리가 굉장히 재능이 있었던 아이라서 제자를 삼았는데, 왕지락 도사에게 간 거꾸리가 도술을 배워서 어느덧 자기가 왕지락 도사보다 더 잘한다는 걸 알게 됐죠.
능하다는 걸 알게 되고.
그래서 왕지락 도사가 거꾸리에게 뒤통수를 맞게 돼요.
아, 반전이 있었구나.
역관광이라고 하죠.
이제 내게 두려운 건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라? 허, 헌!
다시 말해서 왕지락 도사도 두렵지 않다 이겁니다.
네.
그래서 왕지락 도사는 죽음을 당하게 되고 그렇게 죽으면서 했던 말이 있어요.
네.
어, 도술 이전에 먼저 인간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어, 교훈!
아, 누더기 도사님. 어리석은 지락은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바보 같은 머털이를 제자로 삼으시고 영특한 거꾸리를 왜 제자로 받아주지 않으셨는지를. 음, 도술, 도술 이전에 먼저 인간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고 가네.
아, 이러면서 그렇게 해가요.
천당 갈라고.
예. <laughs>
회개하고 가네. 묘선이는 어땠어요?
묘선을 남기고 가게 되는데 묘선은요 왕지락 도사의 외동딸이고 아빠가 죽어서 아빠가 악당이지만은 아빠는 딸 바보였어요.
아빠가 죽었어. 네.
유일하게 착한 구석이 딸에게 하는 그런 거였었는데 상당한 미모의 소녀지만 성질은 아버지랑 똑같아요.
음. 아, 승칼이구나.
하지만 그, <laughs> 근데 도술엔 또 소질이 없어.
이런 이름들이 좀 그렇더라. <laughs> 네. 없어.
유일한 능력이 토끼로 변신하는 거예요.
어, 토끼!
유일하게.
누구긴 누구야, 왕지락 도사지?
여기 써니 디제이가 개소리 내는 거랑 비슷한 거죠. <laughs> 그 능력이잖아요.
아, <laughs> 네. 개 얼굴 갖고 있는 거랑 비슷하네, 찰리가.
<laughs> 아버지 죽은 후에 머털이를 도와서 거꾸리를 무찌르고 머털이와 함께 누덕봉에서 누덕도사를 모시면서 살게 되는데 머털이의 머리카락은 원래 세우는 거였는데 이렇게 화상을 입은 뒤로는 머리카락을 세울 수가 없게 되고 안, <laughs> 안 세워지지 않고 그래서 머리카락이 나고 나서는 머리카락을 뽑는 걸로 이제 도술이 바뀌게 되죠.
네. 네. 아. 네. 안 서요? 아.
그래서 머털이의 최고의 적은 사실은 스트레스예요. 탈모가 되면은 더 이상 할 수가 없게 되니까요.
그렇구나.
그렇습니다.
아, 슬퍼라. 참.
뻔
머리가 안 서. 아.
묘선 씨랑 겹치는, 겹치는 게 되게 많죠.
음, 뭐, 그래요?
승, 승질이라던가 개인기 하나 있는 거.
승질 더러운 거. <laughs>
<laughs>
네.
어, 도술사세요. <laughs>
승질 잘하지. 매번 이 만화방 문 열 때마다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요.
오늘은 머털 도사를 만나봤고요. 여기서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laughs> 드디어 옷을 빨았어요.
빨았어요, 빨았어요.
자.